안녕하세요. 이부장의 전국 맛집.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바보형제쭈꾸미 춘천만천점에 짝꿍이를 한번 다녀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춘천 맛집 바보형제쭈꾸미 한번 다녀왔습니다. 춘천 외곽의 쭈꾸미 맛집에 도착했다. 야외 테이블이 눈에 들어온다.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다. 아이스티와 고급 커피가 준비되어 있다. 주문하고 식당을 둘러보았다. 우리는 쭈꾸미 세트를 주문했다. 셀프바도 준비되어 있다. 야채 샐러드가 먼저 나온다. 따뜻한 차도 준비되어 있다. 쭈꾸미 볶음, 야채 샐러드, 도토리묵 사발이 다 나왔다.
마지막으로 바삭바삭한 피자가 나온다. 바보형제쭈꾸미 춘천 만천점의 대표 메뉴 쭈꾸미 세트다. 오늘 두 번째 방문인데 짝꿍을 위해 쭈꾸미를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보았다. Lady first, 짝꿍에게 먼저 쭈꾸미를 양보한다. 덜으면서 내 거가 얼마나 남았나 계속 계산하고 있다. Oh my god, 너무 많이 덜어준 것 같다. 내 것이 별로 없다. 이제 젓가락으로 맛있게 비벼보았다. 그리고 콩나물도 투입한다.
It's midnight, we're going all night. Can you pass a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t feel like having a Bud Light. How's tequila with some salt and lime? Oh my, alright.
야채 샐러드와 무 생채 그리고 도토리 묵사발 국물을 먼저 마셨다.
For asking, doing just fine. Looking real nice. We'll love to chat right now before I get high. When you gaze into my eyes, I feel like I'm on cloud nine.
그리고 맛있어 보이는 바삭바삭한 피자도 한 조각 입에 넣었다.
Pink 4th of July. Think I can go all night.
짝꿍이 피자에 쭈꾸미 소스를 넣어서 먹으라고 한다.
Blush and smile you give.
마지막으로 무채도 더 넣어서 비볐다.
Just so stunning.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about you, you,
쭈꾸미 볶음 비벼서 한 입 먹어보았다.
you, you.
정신이 번쩍 든다. 정말 코가 뻥 뚫린다. 정말 맛있다.
R3 unit, Marshall Summit, Liddy Titty, hella tipsy.
식사를 하면서 이제 어디 갈 건지 생각을 하고 있다.
Crazy but not like CeeLo. Take a foul shot and call
피자 한 조각 먹으며 더 연구를 해보았다.
help her out, grab a towel. But they cheer to the governor.
저번에 춘천시 홍보 영상에서 보았던 죽림동 성당 그리고 소양강댐을 한번 가보기로 결정지었다.
When I think out loud, there's always a crowd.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이 매콤한 쭈꾸미 볶음이 최고이다. 도토리 묵을 먹으며 입속의 열을 달래보았다.
I know that something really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정말 맛있게 먹고 뜨거운 차를 한 잔 마셨다. 짝꿍을 위해 블루베리를 한 잔 준비한다. 그리고 나는 아메리카노를 한 잔 준비했다. 영상 춘천 맛집 바보형제쭈꾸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죽림동 성당, 소양강댐 기대해주세요. 춘천 맛집 바보형제쭈꾸미 한번 다녀왔습니다.
OTSTV 영원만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 뿌이.